제141편 공생애의 시작. 6. 아마투스에서 보낸 마지막 주. 아마투스에서 마지막 주의 끝 무렵 열심당원 시몬은 예수에게 한 페르시아인 테에르마를 데려왔다. 그는 다마스커스에서 사업을 하고 있었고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를 만나기 위해 가버나움에 왔다. 예수와 사도들이 요단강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그는 주를 찾으러 출발했던 것이다. 안드레는 테에르마를 시몬에게 교육받도록 소개했다. 시몬은 테에르마를 불숭배자로 여겼지만 테에르마는 불이 단지 순수하고 거룩한 분의 가시적인 상징일 뿐이라고 힘들여 설명했다. 예수와 이야기를 나눈 후 그 페르시아인은 며칠 동안 머물며 가르침을 듣고 설교를 듣겠다는 뜻을 표시했다. 열심당원 시몬과 예수만 따로 있을 때 시몬은 주에게 물었다. 왜 나는 그를 설득하지 못했을까요? 왜 그는 나에게 그렇게 저항하고 당신의 말씀은 그렇게 쉽게 귀를 기울일까요? 예수는 대답했다. 시몬, 시몬, 내가 몇 번이나 너에게 구원의 길을 찾는 이들의 마음에서 무엇인가를 빼앗으려 하지 말라고 가르치지 않았느냐? 갈급한 그들의 혼에 무엇인가를 넣으려 수고해야 한다고 내가 얼마나 자주 말하지 않았느냐? 사람들을 하늘나라로 인도하라. 그러면 위대하고 살아있는 진리가 곧 모든 심각한 오류를 없앨 것이다. 하나님이 그의 아버지라는 기쁜 소식을 들으면 그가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임을 더 쉽게 설득할 수 있다. 그렇게 하면 너는 어둠 속에 앉아있는 자에게 구원의 빛을 가져다 준 것이다. 시몬, 인자가 처음 너희에게 왔을 때 모세와 선지자들을 비난하며 새롭고 더 좋은 생명의 길을 선포했느냐? 나는 너희가 조상들로부터 받은 것을 빼앗으러 온 것이 아니라 너희 조상이 부분적으로만 본 것을 완성된 비전으로 보여주기 위해 왔다. 그러니 시몬, 가서 하늘나라를 가르치고 전하라. 내가 하늘나라 안에 한 사람을 안전히 확실히 들여보냈을 때 그런 사람이 질문을 가지고 오면 그때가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그 혼이 차츰 앞으로 나아가는데 관련된 가르침을 전할 때이다. 시몬은 이 말씀들을 놀라워했고 예수가 지도하신 대로 시몬은 그렇게 하였고 페르시아인 테에르마는 하늘나라에 들어간 이들 중 하나로 세워졌다. 그날 밤 예수는 사도들에게 하늘나라에서의 새로운 삶에 대해 강론했다. 그가 부분적으로 말한 내용은 이러했다. 하늘나라에 들어갈 때 너희는 다시 태어난다. 오직 육체로부터 난 자에게는 영의 깊은 일을 가르칠 수 없다. 영의 깊은 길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려고 애쓰기 전에 먼저 그들이 영에게서 태어났는지를 보라. 너희가 성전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려 하지 말고 먼저 그들을 성전에 들어가게 하라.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과 인간의 아들됨에 대한 교리를 강론하기 전에 사람들을 하나님께 하나님의 아들로서 소개하라. 사람들과 다투지 말라. 언제나 참으라.
그것은 너희의 나라가 아니며 너희는 단지 대사일 뿐이다. 단지 이렇게 외치라. 이것이 하늘나라다. 하나님은 너희의 아버지이고 너희는 그분의 아들이며 전심으로 그것을 믿는다면 이것이 기쁜 소식, 너희의 영원한 구원이다. 사도들은 아마투스에서 머무르는 동안 크게 발전했다. 그러나 요한의 제자들을 다루는 문제에 대하여 예수가 아무 제안도 하려 하지 않아서 무척 실망했다. 중요한 세례 문제에서도 예수는 겨우 이렇게 말했을 뿐이다. 요한은 정말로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하늘나라로 들어갈 때 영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